듣고 있어요? 사람은 침묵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생각이 든다. 난 유일하게 갖고 있는 취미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느질과 글쓰기였다. 이제 손이 아파서 글을 쓸 수도 없고 바느질도 할 수가 없다. 내가 글쓰기를 좋아하는 것은 말하고 싶은 나의 본능이 나로 하여금 표현하게 하기 때문인 것 같다. 유일한 대화 상대인 남편이 일하러 가면 나는 철저히 침묵 속에 있게 된다. 나 같은 수다쟁이가 말없이 혼자 지낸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. 인생은 듣거나 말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계속해 가며 사는 것인 것 같다. 지금 시대처럼 무엇을 듣느냐, 무엇을 말하느냐가 이처럼 중요한 시기도 없었던 것 같다. 우리는 소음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지만 진정 우리가 들어야 할 소리를 못 듣고 있는 것 같다. 당신의 평생 들은 소리 중에 기억에 남는 소리는 무엇인가? 내가 들었던 잊혀지지 않았던 소리는 내가 죄책감과 죄의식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들리는 천둥과 같은 소리였다. 너는 깨끗하다. 그 소리를 듣고 나는 고통스러운 생각의 잘못된 패턴에서 비로소 해방되었다. 우리는 들어야 될 소리를 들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이다. 얼굴 천재. 예전에 지존파 연쇄 살인범의 얼굴이 뉴스에 나온 적이 있다. 그가 자기 이상형의 외모라고 쓴 댓글을 읽고 경악한 적이 있다. 심지어 살인자라 해도 잘생기면 좋은 감정이 생긴다니 놀라웠다. 예전에 같이 일하던 남자 동료가 자신의 얼굴만 비치던 걸 보는 걸 기억한다. 그는 퇴근 후 올리브영에 가서 화장품을 사곤 했다. 다이어트로 늘 배고파 했었다. 여자보다 더 심하게 관리하는 그를 보며 매우 놀라워했었다. 잘 가는 식당이 있는데 사장님이 한 15kg는 감량한 듯이 보였고 얼굴도 많이 달라져 있었다. 외모가 능력이 되고 얼굴 천재라는 말을 사용하는 외모 지상주의의 태풍이 부는 나라에서 그 바람을 안 느낄 사람은 없다. 하지만 바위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런 바람에도 미동하지 않는 법이다. 음란공화국. 컴퓨터 메인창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생각이 들고 여자들은 더 음란하게 입어 주목을 받고자 한다. 유튜브도 길에 다니는 여성도 너무 도가 지나치는 것 같다. 단정하게 입은 여자들을 보기 힘들 정도로 엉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 비단 젊은 여자들뿐 아니라 나이 든 여자들도 몸 만들기에 열광하고 자신의 몸 사진을 자랑스럽게 올리고 있다. 심지어 70대의 바디 프로필 사진까지 올린 것도 봤다. 우리나라 외도율이 동남아 국가 1위라고 한다. 깨끗하게 가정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든다. 돌싱 프로그램이 성행하고 돌동실까지 넘쳐나고 결혼 전 동거까지 방송에서 보여주고 있다. 억대 매출 여사장님의 노하우를 인터뷰한다면서 그녀의 몸만 부각해서 찍는 사람들을 보며 거룩한 단정함이 아쉬운 시대를 사는 것 같다.
다윗이 옥상에서 목욕하는 미인을 보고 교활한 방식으로 그의 남편을 죽이는 걸 보고 놀랬다. 밧세바의 남편은 굉장히 훌륭한 남자였는데 그런 그의 성향으로 죽음당한 것을 가슴이 아프게 읽었다. 도가 넘치는 음란이 판치는 시대, 그걸 제공하는 여자들이나 넘어지는 남자들이나 그 끝은 끔찍함이란 것을 기억해야 한다. 우린 전도 유망했던 정치인이 음란 문제로 넘어져서 다시 회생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한다. 인기 없는 여자? 우연히 한 글을 봤다. 은근 인기 없는 여자 스타일이었는데 유교걸, 집순이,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, 교회 다니는 사람, 술을 못 먹는 사람, 차분한 성격을 가진 여자들이 인기가 없다고 했다. 나는 하나 빼고 모든 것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았다. 그런데 살아보니까 여자로서 인기가 많은 것이 그다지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다. 얼굴이 너무 예쁘면 별로인 남자들도 주변엔 너무 다가오고 그 예쁜 여자의 삶이 그렇게 순탄한 것만은 아닌 것 같다. 오직 한 사람의 눈에만 예뻐 보이고 그 사람에게 많은 사랑받아 결혼한 여자의 삶이 더 행복한 것 같다. 그래서 나는 앞으로도 인기 없는 여자로 꿋꿋하게 살아가야겠다.